드디어 맵다가 끝났군요. 갑시다. 눈치 보며 수리조합하기. 조합 안하면 쓰레기라네요. 윤두현 밴드 거예요. YB 거라네. 잠시만. 부금이 있구만. 부금 꺼야 되는데. 아, 부금 끄는 게 없네. 부금 끄는 게 없네. 수리공. 뭐여 이거. 수리하래. 뭘 수리하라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이유디냐? 아, 이거 이유디였구나. 아, 이거 이유디였구나. <laughs> 수리해! 어? 왜 안해? 아, 됐다. <laughs> 아, 이유디였구나. 이유디인 줄 몰랐네. 아, 이 새끼가 말이야. 어? 가만히 있던, 날 왜 때려? 뭘 매너야. 네가 먼저 때렸는데. 매너 그딴 거 없다. 먼저 뒤져라. 먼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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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세! 뭐, 클릭이 안 되네. 어! 어! 오, 개쎄! 어, 굉장해! 피커를 보여주지! 이게 그 유명한, 야, 가만히 있어. 이 그 유명한 vulture, 아니, dropship 컨트롤을 보여주마. 수고하세요. 오호. 얘 뭐죠? 타워 빌더. 오, 굉장, 굉장. 오. 아씨. 뭐 저리 세, 저거. 아, 맞다. 조합법 있지, 이거. 조합법은, 와, 뭐냐, 이거? 번식? 아! 아파. 와, 장난 아니네. 뭐냐, 이거?
야, 이거 너무 멀리 있다, 근데. 마법의 불덩이는 드럽게 뜨네, 저 불덩이 저거 진짜. 아, 이거 어떡하지? 야생 건물. 미친 건물. 스타의 변신하는 성. 나는 뭐야, 능력이. 조합법 비밀. 조합법 하나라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씨. 이거를 어떻게 하나. 이거 불덩이만 3마리 떠가지고, 씨. 불덩이 3마리 가지고 뭐하라고, 이거. 아, 어디가! 아, 나 미치겠네, 이거. <coughs> 야, 이거, 씨. 꽉 차면 뭐합니까? 내 수리가 필요가 없네. 멋진 건물이야. 얏. 아휴. 뭐야, 얘는. 아. 와우, 뭐야, 이거. 와, 전투기 가 존나 세구나.
야, 보라색 스킬이 뭐냐? 아, 제 능력이 그건가봐. 와, 보라색 능력이 그건가봐. <clears throat> 뭐였냐? 까먹었다, 씨. 체력이 전부 다 이건가봐. 와, 보라 쩐다. 저 좋은 거 아니야? 와, 씨. 찌기네. 아, 좀 가만히 있어라, 좀, 씨. 보조리 움직였어야 돼. 개. 뭔 캐리어야, 저건 또, 진짜. 아, 미쳐불겠네, 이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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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땅강아지? 뭐지, 이건? 오, 얘구나. 이거 3배속입니다. 꺼져! 아, 좀 가만히 있어봐, 진짜. 빡돌이 하네, 이거 진짜. 아, 왜 이렇게 움직였어, 얘네. 홀드 박으면 때리지도 않고, 이거, 씨. 뭐지? 니네 뭐하니? 얘들아? 아, 미쳤어요, 얘네. 올. 개쌤요. 오, 조합이야, 저거?
뭐냐, 쟤는 또. 와, 뭐요? 뭐요? 뭐요, 뭐요, 뭐요? 어? 야, 센터 뭐냐, 저거? 야, 갈색 번식 저거 어떡하지? 장난 아닌데? 와, 야, 갈색 정장왕인데? 장난 아니야. 씨가 뭐 전국적으로 뿌려져 있는 것 같아. 야, 아이야. 야, 뭐요, 이거? 가라! 번식! 먹이 주네, 씨. 줘봐, 그거. 와, 스톰. 야, 빠따 저거. 빠따를 막을 방도가 없는데. 아, 나 이거 타겟팅이 안 되네, 이거. 어허. 야, 너무 사기다, 보라가, 능력이. 보라 능력이 너무 좋아.
그래, 내 건물 능력 도대체 뭐지? 야생 건물은? 도대체 이 야생 건물의 능력은 뭐지? 아니, 이 건물 능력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폭력성 건물은 딱히 때리는 거고, 얘는 피가 두 통이고, 얘는 넣는 거고. 야생은 뭐요? 한번 인구수를 한번 지어봅시다. 얘 혹시 가스통이 있나? 아닌데. 얘가 가스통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지? 인구를 하니까 아니, 터진 건가, 이거? 파랑이 뭐 그냥 아예 집을 지내줬다. 뭐지? 야씨. 왜 못 잡네? 와씨. 왜 하나도 못 잡네? 이게 뭔 버전이더라? EUD, 뭐였지? YB 버전, YB 버전. 야생 건물. 그냥 능력이 없는 건가, 얘는? C등급이니까? 설마? 설마 C등급이라 능력이 없는 거 아니야? 아, 얘가 50%. 얘가요? 10쓰레기인데? 아, 미치겠네, 저거. 허허. 헐크요, 저 뭐요? 플라이게, 푸ак.
야, 쫀다. 개세다, 파링이. 아, 그럴까? 그냥 중앙에 던지고 나갈까? 야씨. 유닛이 쓰레기라서 중앙 던지면 다 뒤지지 않을까? <laughs> 포토, 탱크, 탱크, 탱크 다 있어가지고. 나 동맹 걸어놨다고? 보라 능력 이거야. 딱 보면 나오잖아. 그래? 알았어. 한번 테스트 해보자. 얘는? 될라나? 아, 때리지 말아줘. 때리지 말아줘. 아, 때리지 마! 확 스톰 질러버릴라, 저거, 씨. 기다려봐. 이 되나 안 되나 보게. 될라나, 이게? 한번 봅시다. 되나? 되나, 되나, 되나? 이게, 지을 때마다 유닛이 나오더라고. 될라나? 이게 다 조합법이구나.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조합 애들인데. 아니, 능력이 없네, 인구수? 뭐, 인구 지으면은 유닛 나오지 않았어요? 안 나오네. 맞네, 나오네. <laughs> 근데 이게 안 되네. 나오는데, 유닛은 나오는데, 그게 안 되네. 그게 안 되네, 그게 안 되네. 내가 생각했던 게 안 되네. 나오긴 나오네요, 유닛이.
아, 장난 아니다. 와, 저 소름 돋는다, 소름 돋는다, 저거, 씨. 뒤지지도 않아요, 이거. 플라이기가 쓰레기구만? 5개가 있으면 뭐해, 이거 씨, 한 마리를 못 잡는데, 이거. 야, 이렇게 한 마리 잡는다, 씨. 야, 이씨. 이런 개쓰레기가 있나. 와. 와. 장난 아니네. 다 뽀짝내네, 저거. 아무래도 진 것 같아요. 이길 수가 없어. 이게, 야, 내 능력이 너무 쓰레기야. <laughs> 너무 쓰레기인 것도 있고, 센터라서 견제랑 견제는 다 당하고. 아, 왜 내 건데 네가 가져갈라 그래, 새끼야. 남의 거 뺏는 취미가 있나봐. 동맹 아까 눌러냈댔잖아. 거참 이 친구. 동맹 눌러놨으니까 공격을 안 했지. 왜 안 했겠어? 왜 안 했겠니? 동맹을 눌러놨으니 안 했겠지. 와우! 우후! 쪘는데! 오, 신의 한 수였어. 이야. 훅 갔다잉? 훅 가버렸다잉? 야, 몸짱 미녀네. 데미지가 안 들어가나? 여기서. 왜 들어가냐, 왜 들어가냐, 왜 들어가냐. 가만히 있으라. 와우. 엄청난 스플래시인데. 오이고. 아, 우리 A랭크씨.
땅강아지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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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와우! 아, 쟨 때리면 안 되겠다. 와, 하늘 눈 사람 존나 세다. 야, 장난 아니네, 저거. 야, 드럽게 세네. 아이고. 허, 거참. 구석? 쉣. 잠시만. 근데 얘 심장 이거잖아. 심장만 뽀장내면 되는 거 아니야? 심장만 뽀장내면 되는 거 아닌가? 저 심장을 어떻게 해야 뽀갈랄까나? 레이저 저격. 와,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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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웰컴! 야, 가라! 가라! 달려라! 미드는 내가 장악하겠다. 일로와. 조씨. <laughs> 개판이네, 이거, 씨. 와, 하늘 눈 사람만 4개나 있네. 장난 아니네. 야, 개쎄, 개쎄. 이거, 보라 아니면 갈색이 이긴 것 같은데? 어떻게 이길 방도가 없어, 저거. 너무 스트롱해가지고.
아. <clears throat> 나갑시다. 재미가 없네, 별로.